안녕하세요. 원삼아저씨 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2025년 부동산 시장 흐름을 정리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2025년 부동산 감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5 부동산 시장 대전망, 어디에 기회가 있을까? 영상 전체 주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장기 임대 방식 장점과 한계, 재개발 재건축 전성시대, 재건축 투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원삼아저씨 1688-8789, 건설사 수주액 67% 증가 상반기, 정비사업 수주액 23조 6천억 원, 신속 통합기획 패스트트랙 효과, 노후 아파트 정비사업은 앞으로도 확실한 성장 동력, 청약시장, 브랜드 아파트 압승, 소규모 재건축 아파트도 위치 좋은 곳은 30일 가격으로 투자가치 있음. 푸르지오 경쟁률 비교, 같은 지역 푸르지오 단지 61대 1 브랜드 아파트 선호, 청약시장의 양극화 심화, 청약 양극화 현상 분석, 서울 전세보다 월세, 서울 신규 전 월세 거래 중 월세 비중 48%, 동대문 강북구는 60% 돌파, 대출 규제, 고금리 영향, 앞으로는 월세 중심 임대차 구조로 전환, 신규 계약의 절반이 월세, 전국 분양가 3.3당 2천만 원 돌파, LH토지 GTX 개발 호재, 수도권 하락, 지방 상승, LH토지 GTX 개발 호재, 투자 전략 포인트, 지방은 오히려 상승세, LH토지 GTX 개발 호재, 수도권은 하락, 지방은 상승, 지역별 투자 전략 필요, 용인 지역 보세요. 확실합니다. 무료 상담 1688-878, 주유소 부지의 새로운 기회, 상업시설 주택 드라이브 스루 변신, 도심 속 주유소 부지가 주택 상업시설 드라이브 스루 매장으로 재탄생, 교통 요지에 위치한 입지 투자자 관심 폭발, 앞으로 주유소 부지는 새로운 부동산 투자처, GTX-C 덕계역 개발 호재, 경기 양주 덕계역 인근 대단지 개발 GTX-C 개통, 서울 접근성 강화 양주 랜드마크 단지로 부상, 양주 덕계역 대단지 GTX 개통 효과와 전망, 임대주택 투자 확대 글로벌 자금, 한국 임대주택 펀드의 집중 투자, 임대주택은 단순한 서민주거가 아니라 글로벌 투자 상품으로 변신 중, 서울 1인 가구 46% 월세 거주, 글로벌 펀드, 한국 임대주택 투자 집중. 결론 2025년 부동산 시장은 이렇게 요약됩니다. 토지공급 구조 변화, 정비사업 활황, 청약 양극화, 월세 중심 임대차, 분양가 상승, 새로운 투자처, 되는 곳은 된다. 용인, SK하이닉스, 주변 토지를 사라. 왜 미래의 대한민국 먹거리. 여러분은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나요? 무료 상담 1688-8789 원삼아저씨 네이버 블로그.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2025년 부동산 흐름 전문가가 짚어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문의, 댓글, 카톡, 전화 모두 가능. 궁금한 점은 언제든 문의, 댓글, 카톡, 전화 모두 가능.